Well, there's a will, there's a way, kind of beautiful. And every night has its day so magical. And if there's love in this life, there's no obstacle that can't be defeated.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레이시아 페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말레이시아 북서쪽에 위치한 페낭은 동양의 진주, 길거리 음식의 천국 등으로 불리는데요. 우리에겐 코타키나발루, 쿠알라룸푸르보다 덜 알려져 있지만 일찌감치 관광지로 유명했던 곳이라 합니다. 깊은 역사와 다양한 문화를 가진 페낭에서도 18세기 후반 영국 동인도 회사에 의해 설립된 조지타운이 명실상부 페낭의 중심지입니다. 2008년 도시 전체가 말라카와 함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조지타운은 관광객들이 끊임없이 몰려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조지타운 거리 곳곳에 관광객을 기다리는 트라이시클들이 보입니다. 회교 국가답게 곳곳에 히잡을 쓴 관광객들도 보입니다. 스트리트 아트들이 몰려있는 아르메니안 거리를 지나 바닷가로 가봅니다. 조지타운 거리를 지나 바닷가 수상가옥이 있는 제티에 도착을 합니다. 중국식 사원을 지나니 추제티 입구가 나타납니다. 주교라 되어 있는 것을 보니 아마도 주씨들이 거주하던 집성촌인 듯합니다. 1918년 일자리를 찾아 이곳으로 몰려든 중국인들이 이곳 바닷가에 집을 짓고 살기 시작한 것이 지금에 이릅니다. 이곳에 오시면 이곳 추제티 말고도 림제티, 탄제티 등 여러 제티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곳이 이 추제티로 지금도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바다 위에 집을 짓고 살았기 때문에 각종 세금이 면제되었다고 합니다. 가다 보면 이런 재미난 그림을 배경으로 기념 촬영하는 사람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임시성들이 모여 살았던 림제티입니다. 지나가며 현지인들의 생활 모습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추제티를 나와 근처에 있는 호커센터로 들어가 봅니다. 호커센터란 일종의 푸드코트로 다양한 음식을 파는 가게들이 있고 가운데 테이블에 자유롭게 앉아 음식을 주문해 먹는 곳을 말합니다. 이곳을 이용할 때는 자릿세 개념으로 반드시 음료를 주문해야 하는 걸 잊지 마세요. 페낭 오면 한 번은 꼭 먹어봐야 한다는 바쿠테를 먹어봅니다. 돼지갈비에 각종 약재를 넣어 푹 고아낸 음식으로 우리 입맛에도 제법 잘 맞는 음식이더군요. 탕이 아닌 조림도 있는데 이를 못 먹어본 게 아쉽기만 합니다. 리틀 인디아 거리로 나오니 힌두 사원도 보입니다. 리틀 인디아 거리도 걸어봅니다. 리틀 인디아 거리답게 인도풍 가게를 비롯 인도 음식을 파는 식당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조지타운의 중심거리인 아르메니안 거리입니다. 우산이 낡아 찢어진 곳들이 보이네요. 거리 골목마다 작은 카페와 기념품 매장들을 구경하는 재미도 제법 좋습니다. 시원한 수박 주스로 목도 축이며 가다 보니 길 옆에 요런 예쁜 차도 보입니다. 마치 예전 쌍용에서 만들었던 칼리스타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예쁜 자동차를 뒤로하고 쇼핑과 식사를 즐기기 좋은 러브레인 거리도 걸어봅니다.
이곳 조지타운에 있는 대부분의 건물들이 colonial 스타일의 건물로서 이런 회랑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어 뜨거운 햇살이나 비를 피하기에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거리를 걷다 보면 골목 곳곳에서 이런 street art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페낭의 street art 작품들을 감상해 보실까요? 이곳은 그래도 그림 상태가 좋은 거로 봐서 아마도 최근에 그린 듯합니다. 그 옆으론 점점 빛바래 가고 있는 소년과 오토바이 작품이 반겨줍니다. 이곳 조지타운의 베스트 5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와이어로 만든 작품. 이소룡이 있다는데 보이시나요? 잘 보니 정말 이소룡입니다. 힌두사원 옆으론 중국풍의 집안사당이 보여 들어가 봅니다. 아마도 문중사당으로 지어진 것 같은데 지금은 사당 겸 조주회관으로 사용 중이더군요. 아마도 조상들이 광동성 조주 사람인 듯 보입니다.
이번에 맛볼 음식은 차퀘이티아오로 중국식 볶음면입니다. 이 역시 페낭에 오면 한 번쯤은 먹어봐야 한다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이곳 역시 작은 호커로 작은 가게 안에 서너 곳에 서로 다른 춘장이 있고 별도의 음료를 시켜야 하는 방식은 다른 호커센터와 다르지 않습니다. 볶음면을 맛있게 먹었으니 디저트를 먹어야겠지요? 오늘 맛볼 디저트는 말레이시아식 빙수인 챈돌입니다. 얼음과 코코넛 밀크 위에 팥과 녹색의 국수 같은 것을 얹어 먹습니다. 이 줄 서 있는 것 보이시죠? 이 집이 페낭의 챈돌 맛집으로 이름난 집인가 봅니다. 재료를 퍼담는 솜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챈돌 맛집답게 건물에도 챈돌 먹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가만히 들어보니 대부분 중국 사람들입니다. 그만큼 동남아 어디고 중국 관광객들로 넘쳐납니다.
老板两碗啊。
콜로니얼 스타일의 건물들이 조지타운 거리의 멋을 더해줍니다. 이제 조지타운 거리에도 서서히 전등불이 켜지기 시작합니다. 숙소로 가기 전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갑니다. 숙소 옆에도 작은 호커센터가 있어 구경 삼아 둘러봅니다.
这里吃，带走。
저 뒤에 보이는 건물이 제가 묵고 있는 호텔입니다. 호커센터 입구에 있는 두리안 가게인데 중국인들 두리안 사랑 정말 대단합니다. 이상 페낭 조지타운 둘러보기를 마치고 페낭힐에서 뵙겠습니다.